안녕하십니까. 영어 훈민정음의 저자 김충현입니다. 오늘은 영어 훈민정음 해설 서른세 번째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요, 아, 제가 우리 저, 아, 이제 영어 훈민정음, 이것은 우리 한국인, 한글을 아는 한국인이면 누구나 다 영원어민 파닉스를 쉽고 빠르게 익혀서 영원어민의 말을 알아듣는, 또 알아듣고 난 다음에는 또 말하기를 할 수 있는, 예, 이런 목적으로 이제 제가 영어 훈민정음을 이제 펴낸 것이죠. 그래서 그, 어, 그런 목적으로 이제 펴내다 보니까 우리 한국인은 한국어 발음에 특화된 이 스물두 개 발성 근육을 가지고 있어요. 영원어민들은 이제 음소가 이제 좀 몇 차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영원어민들이 이제 마흔네 개잖아요. 우리는 이제 스물네 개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음소가 이제 우리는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영원어민들의 그 이, 이 발음, 그 음소가 많다 보니까 우리가 여러 개는 사실상 이게 마흔네 개 우리는 다 우리 사실 우리 스물네 개하고는 좀 많이 조금 차이가 조금씩 있는 것도 있고 아주 다른 것도 있고 한데, 아, 이제, 아, 이것을 이제 우리 한국인이 한국어에 특화된 이 발음 발성 근육 스물두 개, 아, 이것을 이제, 이 영원한 파닉스 발성 발화 발음에 특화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아, 좀 몇몇 가지 좀 필요한 그런 저 이 음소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 필요한 음소를 이제 제가 우리 저 우리 한국인이 영원어민 파닉스를 좀 보다 가깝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만들어낸 것이 바로 이제 여기에 이제 말씀드린, 제가 이제 창안하고 제작한 유도음과 이제 복모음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유도음을 사용하면은 영원어민 파닉스에 상당히 가깝게 발음을 할 수 있게 되는, 예, 이런 걸 이제 경험 아마 이미 하셨을 걸로 저는 생각이 돼요. 예, 그래서 이제 발음 연습들을 많이 하셨을 테니까, 예, 그동안에, 예, 그러니까 이제, 아, 좀 하셨을 걸로 이제 생각이 되는데, 예, 이제 그 중에 이제 제일 먼저 사실상 이제 제일 우리 한국인이 제가 이제, 아, 말씀 이제 뭐 몇 차례 또 드린 거지만, 아, 상당히 영어 하시는 분들, 또 영어 가르치시는 분들, 영어 선생님들, 뭐 또 영어 강사, 뭐 영어 교수 이런 분들의 상당히 많은 부분이, 아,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어요. 우리 한국인은 이 알 발음은 잘하는데 아, 아, R 발음을 못한다. 그러니까 L 발음은 잘하는데, 예, L은 잘하는데, L은 잘한다, 그죠? 예, 그런데 R 발음은 못한다. 예, 이러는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지만 정반대라는 거죠. 우리는 이 R 발음을 그냥 입에 달, 달고 살아요. 입에 달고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어렸을 때 동화, 동요부터 벌써 리리리자로 개나리 보따리, 유리 항아리, 리, 이게 다 R 발음이에요. 아주 이 영원어민도 좀 하기 어렵다는 이 R 발음하고 R 발음을 너무 우리 한국인들은 너무 잘해요. 응? 예, 그 잘하는데 이 L 발음을 못해요. L 발음은 왜냐하면 우리 이 스물네 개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창안하고 이제 제작한 건데, 이 특히 이제 L 발음은 공명음이라 이거죠. 예? L, M, N 여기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공명음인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이 L 발음이에요. L 발음을 우리 한국인들이 정말 못해요. 정말 못해요. 그냥 L 발음 하라고 그러면 그냥 R 발음 다 해요. 그냥 한국인이 L 발음 했다 하면 다 R 발음이에요. 저도 그랬었어요. 예? 저도. 예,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이 특히 이 L 발음, 이게 이제 영원어민 파닉스에 가깝게 우리 한국인이 한국어에 특화된 이 발성 근육을 가진 한국인한테 좀 영원어민 파닉스에 가깝게 발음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만든 것이 이제 이 저 유도음인데요. 유도음이 이제 복모음인데, 이 유도음을 이제 제가 이제 이 초록색으로 작은 고득, 고딕체로 이제 표기했다 이거죠. 왜냐하면 이 초록색 유도음은 제가 입 모양만 거진 내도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입 모양만. 예. 그래서 입 모양만 내도 되니까 이제 그 좀 초록색으로 좀 이렇게 뭐랄까 주의를 집중하기 위해서 초록색으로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 L, M, N 그 중에서 이제 이 여기 이제 공명음 예, 가운데서도 이제 L, M, N이 이제 그 중에 우리가 이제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 L, M, N 가운데서도 특히 이 L에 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런 얘기죠. 음? L. L은 항상 받침 소리로 만들어 발음합니다. 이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예? 예. 그래서 아마 그동안에 이제 저하고 같이 공부하시면서 아, 많이 이 L 발음을 하시는 거 연습을 많이 하셨을 걸로 이렇게 생각이 돼요. 예. 그렇지만 다시 한번 이제 아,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자, 이제 자, 유도음, 자, L은 항상 받침 소리로 만들어서 이제 발음한다고 이제 이렇게 했고요. 예. 예? L은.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다시 한번 유도음 L에 관해서 이제 보시면은, 아, 유도음 을, 아, 유도음 L이 아니라 유도음 을을 아, 사용하는데 L 발음에는, L 발음에는 유도음 을을 사용한다. 그러니까 항상 받침, 받침인 이 L은 그러니까 받침 소리인 것이지 초성인 것이 아니에요. 앞자리에 나오더라도 받침으로, 받침처럼 발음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예를 많이 이제 들지만 left 하면은 바로 이걸 발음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게 을을 받침, 이게 받침으로 을, apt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이게 받침이에요. 앞에 있는 초성이지만 사실상 요 리을, 이 을 발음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항상 종성으로, 받침으로, 예? 받침인 리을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제 에, 소리를 내기 위해서 유도음 을을 사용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제 M 같은 경우는 또 에, M은, 에, M은 이제 음을 사용 이제 가능하죠. 그 이제 제가 이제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 음은 우리 한국어에 잘 안 쓰지만 있어요. 한국어에. 이 유, 저 그러니까 이 저 이 공명음, 공명음 L M N이 한국어에는 거진 없는 것인데 그 중에 M은 있어요. M은 어, 잘 안 쓰죠. 음, 이게 저 스님들이 절에서 써요. 음, 이거 써요. 그리고 또 요기들, 그러니까 요가를 가르치는 요기들, 요가하는 분들 가운데서 더러 아마 쓰는 분이 있을 거예요. 모르게 한국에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 인도나 이 티베트 쪽에는 이 요가를 하면서, 아, 그게 요가라고 해서 요가가 다양해요. 아주. 그 우리 한국에 있는 그 요가만 생각하실 게 아니고 <laughs> 진짜 아주 다양합니다, 요가가. 예, 근데 이제 그 중에서 한 가지에는 이 엄, 이 소리를 써요. 그러니까 엄 하는 거예요. 그 엄 하면 울리잖아요. 예, 울리는데, 아, 여기에 이제, 아, 이거는 이제 우리 한글에도 이렇게 엄 할 때 이제 그 저 스님들이 이제 염불을 하면서, 예, 그 사용한다 이제 이런 말씀이죠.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초성일 경우에 이제 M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초성일 경우에 이제 음을 이제 사용한다. 이 L 같은 경우는 초성일 뿐만 아니라 중간에 들어갈 때도 사용하는 거예요. 뭐냐면 이건 초성이잖아요, L이. 예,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어, milk 같으면은 milk 같으면은 여기에 이제 이게 초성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이건 어떻게 해요? milk, 이렇게 발음하잖아요. Milk, 예, milk 이렇게 발음하고 milk 하든지 아니면 요즘에는 olk로 해요. Milk, milk 이렇게 발음해요. 이게 schwa L인 거죠. Schwa L, 예, schwa L, 예, 그렇게 발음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N 같은 경우는 이제 유도음 은 사용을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받침, 종성 소리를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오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제 M 같은 경우는 이제 music을 예를 들 수가 있죠. Music. Music인데 이걸 발음할 때 music, music, music. 자, 이걸 조금만 입만 벌려도 된다고 그랬죠. Music, music 하면은 이게 music은 아니지만 music 이렇게 예, 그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게 원어민 소리예요. 근데 우리가 원래 바, 이저 어, 외래어 표기법 거기에 나와 있는 music으로 발음하면은 그거는 원어민 파닉스가 아니에요. Music 하면은요. Music 해야죠. Music, music. 예? 예. 그래서 이제 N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뭐냐면, 아, 이게 이제 이거는 초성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초성으로 이제. 근데 이제 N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낸시라고 하면은요. 예. 낸시라는 이제 이름 이렇게 하면은 낸시 하면은 은낸시 하는 거죠. 은낸시. 낸시. 예, 이렇게 해야 아, 낸시라는 이름을 제대로 발음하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이렇게 낸시 하면은 이거는 영원어민 파닉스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엘엠엠 이게 그러니까 리을, 어, 미음, 니은 이것이 우리 초성에도 있지만, 아, 우리 저 음소에 있지만 스물네 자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예? 그렇지만 영원어민의 이 엘엠엔과는 다른 거죠. 예. 특히 이제 단 하나 이거밖에 없는 거죠. 우리 말에는 엄 할 때. 예. 음. 그래서 이제 낸시 같은 경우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유도음 또 이 W 할 때는 항상 제가 뭐라 그랬어요? W 할 때는 W 발음할 때는 항상 으를 먼저 발음해야 된다. 그래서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아, 요즘에 뭐 전쟁이 이제 저 일어나고 있잖아요. War. 그러니까 war가 아니고 이게 war가 아니고 war 해야 된다 이거죠. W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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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 이렇게 발음해야 된다. 그래야 이제 제대로 아, 이게 아, 반모음 우 소리가 이제 제대로 난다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유도음 으를 이제 사용하면은 아, W에 대한 정확한 완전히 똑같, 뭐 정확, 그 정확하다고 완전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영원어민 파닉스에 가깝게 발음할 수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이죠. 그 다음에 이제 유도음 이가 있는데요. 유도음 이는 이제 yes 같은 경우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영어 원어민들이 yes를 강조해서 발음할 때 잘 들어보세요. 이 사람들 그냥 yes 안 해요. yes, e, e, yes 이러죠. yes 이런 식으로 발음하죠. 아, 음. 그래서 이제 e를 이제 쓰는 거고요. 유도음 이제 Y 발음일 때는. 그 다음에 이제 르는 아, 너무 이제 잘하죠. 우리 한국인들이. 예, 반모음인데요. 이것도 예, 반모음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죠. 이 반모음이라고 해서 꼭 모음에 가까운 게 아니라는 거죠. 모음과 자음 사이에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유도음 이거 할 때는 예, 이 르 소리 우리 한국인들이 굉장히 잘한다 이런 말씀이죠. 예, 이 소리는 예, 한국인들이. 예, 그래서 이제 이 르 소리는 어디에서 이제 주의를 해야 되냐 하면은 이제 이 발음에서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음? 여기에서 이 소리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소리들 이거에 관해서 이제 이거 할 때 이제 이 써주면 이제 되는 거죠. R. 근데 이제 이게 르 발음 이럴 때는 좀 뭐 하니까 그냥 차라리 그냥 아 제가 이제 지난번 이제 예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예, 플레이어 하면은 이게 플레이어 하면 돼. 플레이어, 플레이어 아니면 플레이어 이렇게 하면 아, 발음이 된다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사실상 이것이 르 발음이 돼야 되는데 우리 한국인이 또 요거 발음할 때는 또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아, 차라리 그냥 리을 얼로 이렇게 발음을 하시라. 그래서 아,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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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시면은 이게 아, R이 이제 받침 소리일 때 이제 아, 이 유도음 이 리을을 이제 사용 가능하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제가 이거는 유도음 리을을 쓰기보다는 그냥 아, 우리 한국인이 아, 이제 발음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아, 이 얼로 발음을 해도 이런 경우에는 여 경우에는 말이죠. 아, 이게 무난하다 하는 얘기예요. 음? 영어는 파닉스하고 상당히 비슷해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그냥 이거를 아, 그냥 얼로 뒤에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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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시면 뭐 별로 문제될 게 없다. 이제 이런 말씀이죠. 예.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것은 이제 뭐냐면요. 예.
자, 이제, 에, 이제 몇 차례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음? 예, 뭐냐면 바로 이 리을이 두 번 나오면은 말이죠. 그러면은 예를 들었던 이제 플레이어 같은 경우요. 이런 경우 이제 이걸 플 레이어 이렇게 이렇게 우리 저 외래어 표기법에 이렇게 돼 있어요. 플레이어, 플레이어. 이거 아니에요. 예? 이게 L이기 때문에 이거 L로 해야 돼요. 플레이어, 플레이어. 요, 여기에 이게 에가 되고, 예, 이렇게 발음을 해줘야 된다. 이게 리을이 두 번 오면 이게 R 발음이 된다 이거예요. R 발음이 되면 뭐냐면 이게 prayer가 되는 거예요. prayer, 예? prayer, player, player. 예? 이게 이 발음으로 발음되기가 쉬워요. 음? 다행히 그래도 여기에 리을이 받침으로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망정이지. 예? 안 그러면 이제 잘못하면 이렇게 발음하기가 쉬운 거예요. 여기에 L이 두 개가 이렇게 겹치면은 이게 두 개가 L 두 개가 되면은 R 발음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아, 이게 중복되면은 이제 R 발음이 되는 걸 이제 유, 주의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음? 그리고 이제 리을 발음은 항상 받침이 되어야 되는, 예, 그런 것이죠. 받침이 아니고 초성이 되면은 또 그거는 R 발음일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음? R 발음. 예. 그래서 아, 이런 것은 이제 우리 한글에는 영어 발음에는 아, 거의 존재하지 않는 발음을 하는 것이고, 이제 이게 아, 여기 이제 이렇게 리을이 이제 두 개 들어간 말이죠. 예? 음. 그래서 아, 그걸 주의해야 된다. 예? 그러니까 이제 리을이 두 개 되면은 요게 받침 소리인 을, 을, 을 발음하는 의미가 없어진다. 예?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또 그뿐만 아니라 틀린 발음이 된다는 얘기죠. 그거는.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또 어, 예를 이제, 어, 이제 들어준 것이 이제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예를 보면은요, 뭐 이 레몬은 제가 이제 전에도 이제 에, 좀 어, 들었던 예이긴 하죠. 예. 여기서 이제 어, 이제 이게 초성이니까 L이 그러니까 을을 사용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것이 영원한 파닉스처럼 발음하려고 그러면 을을 입 모양을 내주고 을 레몬이라고 하면은 을 레몬 하면은 리을이 두 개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R 발음이 된다 이런 얘기죠. 아, R 발음이 되니까 이것은 아, 틀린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을 에몬으로 발음을 해야 된다. 리을이 하나인 걸로 발음을 해야 된다. 그래서 입 모양만 을은 입 모양만 내주면 돼요. 레몬, 레몬, Lemon. 예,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면은 아, 레몬에 상당히 영원어민 파닉스에 가깝게 발음이 된다. 이제 이런 얘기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아, 외래어 표기법에 이 레몬으로 발음하면 이거는 아, 이, 이 레몬이 아닌 거예요. 잘못하면 이거는 아, 레이먼, 레몬 이런 식으로 알아들을 가능성이 많아요. 레몬 하면, 레몬 하면 도레미 할 때 레, 레, 예? 예, 그 레하고 같잖아요. 레. 제가 예를 들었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 저 R 발음 잘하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도레미로 한번 그 레 발음을 한번 R 발음을 제대로 한번 레 하면 R 발음이 제대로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R 발음이기 때문에 예, 레몬으로 안, 못 알아들어요. 영원어민들이 못 알아듣기 쉬워요. 음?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여기에 보면 이제 탤런트 같은 경우에 예, 우리는 이게 텔 이렇게 이제 발음을 했죠. 탤런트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써 있잖아요. 우리 저 국어 사전에도 이렇게 써 있고 외래어 표기법에도 이렇게 써 있고 그래요. 음? 우리 국어책에 다 이렇게 써 있어요. 탤런트라고. 예? 근데 이 탤런트는 뭐예요? R이 두 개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 R이 두 개면 R 발음이잖아요. R 발음. 예? 그런데 여기에는 R이 없잖아요. 탤런트이죠. 탤런트. 예? 탤런트로 발음을 해야 된다. 예? 이래야만 영원어민 파닉스에 가깝게 이제 발음이 된다. 예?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리을이 두 개이면은 L 발음이 아니라 R 발음이 된다. 예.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어, 어, 좀 원어민이 어, 만약에 탤런트라고 이렇게 발음하면은 그러면 발음하기도 어렵지만 탤런트라고 발음해 보세요. 탤런트, 탤런트. 예, 발음하기도 어려워요. 예, 탤런트 하면은 예, 발음도 제대로 안 돼요. 예, 그런데 아, 발음도 제대로 안 될 뿐만 아니라 영원어민이 알아듣기가 좀 어렵다. 이제 이런 말씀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만들어낸 것이 이제 복모음인데요. 이 복모음은 뭐, 그, 이거는 좀 제가 한글로 표기하는 데 있어서 좀 편리하게 위해서 아, 표기한, 저 만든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십자가 모양. 이거는 이제 아, 아, 어, 이제 영, 이제 저 아이피에이에서 아하고 아, 이거, 예, 이 발음일 때 아, 이렇게 아, 쓰면은 아, 좋다. 우리 한글로는. 예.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아하고 어 이렇게 표시기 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걸 간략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이 복모음을 이제 만든 것이죠. 그래서 아, 이건 accommodate, 예, accommodate, 이 accommodate, acca 여기에 보면 여기에 이제 여기에 십자가고 여기도 십자가고, 예, 그래서 십자가 이렇게 있죠. 예, accommodate, accommodate 이렇게, 예, 발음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아와 어 사이, 아로 발음해도 되고 어로 발음해도 되지만 또 아와 어 사이 이렇게 아, 발음을 하셔도 된다 하는 그런 이제 말씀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야 할 때 이제 이게 아, 보면 이제 이거는 아, 이제 십자가 요 두 개를 이제 쓴 거죠. 이게 이제 아, 그리스 정교에서는 이제 십자가를 이제 이렇게 쓰죠. 예, 십자가 두, 이게 두 개예요. 예, 그리스 정교에서는 예, 그렇게 이제 쓰고, 그래서 야, 예, 이거는 이제 요 발음은 아, 제가 yes 할 때 아, 이가 이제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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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야, 예, 이여 이렇게 발음하면 된다. 이제 그 예로는 이제 양, 영 해도 되고 양 해도 되고 그 중간 발음 양 이렇게 해도 이제 발음, 음, 그러면은 이제 영어는 파닉스가 되는 거죠. 예. 자, 오늘 아, 영어 훈민정음 해설 서른세 번째 시간은 아, 이상으로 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요. 아, 여러분들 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아, 상당히 고맙겠습니다. 아, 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영어 훈민정음의 저자 김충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